새해 다짐으로 책 한번 읽어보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어떤 책 읽어야 될지 고민했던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6년 상반기 테마를 정해서 각 월마다 읽으면 좋은 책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단순히 인기 있는 책이나 뭐 베스트셀러 이런 게 아니고요. 호불호 없으면서도 쉽고 재미있는 책, 그리고 제 삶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던 책들을 선정해 봤습니다. 가장 먼저 2월인데요. 2월의 테마는 마무리로 잡아봤습니다. 사실 1년이란 게 1월부터 12월까지 12달로 되어 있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사계절로 구성되어 있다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2월, 그러니까 겨울의 끝자락, 이때쯤이 돼야 저는 아, 한 해가 진짜 끝나는구나 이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 마무리 테마에 맞는 책은 이 책을 정해봤습니다. 미드나잇 라이브러리라는 소설이에요. 이 소설은 근데 진짜 재미있는 소설입니다. 주인공이 어떤 계기로 다중우주에 있는 새로운 자신을 경험하는 이야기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하니까 소개하지 않겠지만 정말 그냥 이야기 자체가 정말 재미있고 흥미롭습니다. 근데 저는 그 이야기도 좋았지만 이 이야기 안에 있는 메시지가 정말 좋았어요. 그 메시지 때문에 제가 마무리라는 테마에 이 책을 선정한 거거든요. 그 메시지가 뭐냐면 바로 후회하지 말자, 이 메시지였습니다. 이 소설을 읽으면서 아주 묘하게 겹쳐 보인 책이 한 권 있었는데요. 바로 알베르 카뮈의 이방인이라는 책이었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약간 실존주의 철학이 많이 묻어 있잖아요. 선택은 본인이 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선택의 결과를 오롯이 자신이 받아들여야 된다. 근데 이 미드나잇 라이브러리라는 소설에서도 이러한 내용이 계속 강조되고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모든 건 당신 잘못이다. 왜냐하면 매번 어느 쪽으로 갈지 당신이 선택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지금의 현실은 과거에 내가 한 선택이 만들어낸 현재의 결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후회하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건 맞는데 이 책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어떻게 나아가냐면 네가 지금 후회하는 그 일이 정말 후회할 만한 일일까? 라고 묻는 거예요. 두 개의 길이 있다고 했을 때 내가 간 길이 있고 내가 가지 않은 길이 있잖아요. 그 내가 가지 않은 길에 꼭 성공, 행복, 만족이 있을까? 만약에 그곳에 더 큰 추락, 더 깊은 나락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작가는 이런 메시지를 정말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 안에 잘 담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시면서 혹시나 작년 한 해 뭐 마음속에 응어리, 후회 같은 게 남아있다면은 이제 날려버리시고 새롭게 한 해를 맞이하는 마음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책을 2월의 책으로 선정해 봤는데요. 사실 이런 메시지 같은 거 다 떠나서 그냥 직관적으로 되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책입니다. 이 세상에는 댄처럼 실제로 이루고 나면 싫어하게 될 꿈을 꾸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또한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자신의 망상 속으로 타인을 밀어넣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2월은 마무리였으니까 3월은 당연히 시작이겠죠. 그래서 선택한 책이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네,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작가님이 이어령 선생님이 살아계실 때 집에 방문해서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그걸 글로 담아낸 책인데요. 이 책을 시작이란 테마에 맞춰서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할 때 불안하고 흔들리고 이럴 때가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내 주변에 지혜로운 스승 아니면 지혜로운 어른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책이 우리에게 그런 어른, 그런 스승이 되어줄 수 있는 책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스스로 되게 흔들리고 중심을 잡지 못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기분이었냐면, 축제 같은 데 가면 어린아이들이 풍선 갖고 다니다 이렇게 놓치잖아요. 그럼 하늘로 이렇게 두둥실 떠오르지 않습니까? 내가 그 풍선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내 삶의 갈피를 내 스스로 잡는 게 아니라 막 여기저기 휩쓸려 다니고 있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근데 그때 운 좋게 이 책을 만나서 정말 다행히도 제 중심을 잡을 수 있었고 흔들리는 저를 좀 이렇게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 책에는 삶과 죽음, 운명, 외로움, 고통 등 정말 다양한 주제에 대한 이 현자의 지혜가 가득 담겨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제 가슴에 와 닿은 것은 존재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그냥 살아있는 게 아니라 존재하는가, 나로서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가 라는 이어령 선생님의 질문에 제가 대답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사실 생존과 존재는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생존이란 거는 그냥 먹고 자고 뭐 싸고 이런 거일 텐데, 존재라는 거는 이 시간 동안 내가 지구에 내려온 이 시간 동안 어떤 목적을 갖고 그리고 어떤 의미를 추구하며 사는 것, 이게 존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생존이 아닌 존재를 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이 삶이 더 귀해지고 더 의미 있어진다는 이 이어령 선생님 말씀에 되게 많이 공감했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이 책은 정말 많은 분들한테 지혜를 전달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새로운 시작이 안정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는 그런 힘과 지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의 뒤통수만 쫓아다니면서 길을 잃지 않은 사람과 혼자 길을 찾다 헤매본 사람 중 누가 진짜 자기 인생을 살았다고 할 수 있겠나. 4월의 테마는 무장입니다. 바로 정신무장인데요. 사실 4월이 되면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조금 정신이 해이해지고 그리고 막 마음이 꽃밭에 가 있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해 세운 계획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정신무장이 필요할 것 같아서 무장으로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정신무장에 어떤 게 좋을까라고 생각해봤는데 역시 정신무장에는 철학만한 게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고른 책은 바로 이 책인데요. 유명한 책입니다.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입니다. 일본의 작가 야마구치 슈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요. 총 50여 명의 철학자와 그들의 대표적 철학 사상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책이라 철학과 친해지는데 정말 좋은 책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조금만 그 시계를 뒤로 돌려보면은 철학이라는 학문이 조금 괄시받았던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뜬구름 잡는 얘기하는 거고 실생활에 전혀 필요 없는 학문이다, 이런 취급을 받았었는데 요즘에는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죠. 철학이 실생활에서 어떤 도구로서 이용될 수 있다는 게 현대인들 사이에서는 조금 이제 인식이 그렇게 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작가가 대기업의 컨설턴트인데요. 업무를 하면서 다양한 상황에 맞는 철학 사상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꽤나 큰 성공을 이루었다고 해요. 책의 챕터 명만 봐도 이 책이 얼마나 현실의 문제를 건드리고 있는지가 드러나는데요. 어쩌면 이 책은 그냥 철학과 관련된 책이 아니라 철학 실용서라고 불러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철학이라고 하면 조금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책은 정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철학을 아주 읽기 좋게 일반인의 눈으로 바라본 책입니다. 사실 저도 이 책 때문에 철학과 좀 친해질 수 있었고요. 다양한 철학자들과 철학 사상을 처음 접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철학을 읽고 싶은데 좀 어려워서 거리를 뒀다 하는 분들이라면 이 책이 그 거리를 아주 좁게 <laughs> 만들어 줄 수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통해서 4월을 여러분들의 무기를 만들고 무장을 하는 그런 한 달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이미 엄청 대단한 무기를 하나 갖고 계세요. 뭐냐면은 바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인데요. 여러분들의 무기를 확실히 사용해서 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발견과 견문을 원용하면서 인류와 사회 그리고 세계의 온갖 현상에 관해 자유자재로 통찰을 담아내는 학문이 바로 철학이다. 이제 5월입니다. 네, 5월의 테마는 발현으로 잡아봤습니다. 뭐가 발현이냐? 아시다시피 5월이 되면은 여기저기서 막 꽃이 피어나잖아요. 그래서 꽃캉스 가기 되게 좋은 한 달이다 라고 하는데, 그렇게 활짝 피어나는 만개하는 꽃처럼 우리의 잠재력도 이렇게 만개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5월을 발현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렇게 선택한 책은 창조적 행위, 존재의 방식입니다. 저의 인생을 바꿔준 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뒤에 가장 먼저 다룬 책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저랑은 아주 밀접한 <laughs> 관계가 있는 책인데요. 이 책의 특장점 하나를 딱 뽑으라고 하면은 바로 이 책의 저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의 저자가 릭 루빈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미국의 전설적인 음반 프로듀서입니다. 앨범 제작이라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리고 되게 많은 창의력과 창의성이 필요한 분야일 텐데, 거기서 그것도 미국에서 탑을 찍은 사람이니까 아마 그쪽 방면에 있어서는 정말 최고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외모가 상당히 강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책도 상당히 강렬하게 시작합니다. 어떻게 시작하냐면 우리는 모두 예술가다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해요. 작가는 이 말로써 그 창의성, 창의력이 예술가 같은 집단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 단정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릭 루빈은 예술이란 게 뭐 특별한 게 아니라 이전에 없던 걸 새로 만들어내면 그 모든 게 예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떤 예를 드냐면 친구 사이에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가구를 효율적으로 재배치하는 것, 심지어 더 빨리 집에 갈 수 있는 퇴근길을 찾아내는 것, 이런 것도 일종의 창조적 행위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 모두는 이미 예술가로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창의력 그리고 창조적 생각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조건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책은 그런 우리의 창조력과 창의성을 더 개발시켜주는 아주 좋은 교과서 같은 책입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책을 더 좋아하는 이유는 이 책은 우리를 움직이게 하기 때문이었어요. 이 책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어떤 아이디어나 창의적인 생각을 현실에 옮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떤 방법을 제시하기도 하지만 힘과 용기를 막 불어넣어 주기도 하고요. 실패해도 괜찮다는 그런 어떤 위로를 건네기도 합니다. 그 설득이 되게 그럴듯하고 믿을만해서 저도 거기에 호까닥 넘어가 버려서 이렇게 유튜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새로운 삶을 꿈꾸는 분들, 그리고 창의적인 삶을 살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책입니다. 물론 중간중간 이 사람이 미국 사람이다 보니까 신과 관련된 에피소드들이 나와요. 그래서 뭐 신과 연결이 돼야 된다, 안테나를 세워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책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가진 것으로 할 수 있는 것을 해라. 더는 필요하지 않다. 네, 이제 마지막 6월인데요. 6월은 이제 반환점이라는 개념과 동시에 앞으로 좀 더 깊어질 여러분들의 독서를 생각해서 심화라는 테마를 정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심화에 어울리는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에밀 파게가 쓴 단단한 독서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책 중에 가장 얇은 책인데 아마 읽기는 가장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에밀 파게라는 분이 19세기를 대표하는 프랑스의 인문학자라고 하는데요. 사실 저도 이분을 잘 모릅니다. 그냥 이름만 들어봤고 뭐 이 책 한 권 읽었을 뿐이지 잘 모르는 분인데 되게 대단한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 책에는 이분이 생각하는 비평적 독서법이 아주 잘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의 목차를 보면은 이 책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확실히 드러나는데요. 책이 가진 성격에 따른 독서법을 아주 심도 깊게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진짜 열심히 읽었어요. 솔직히 재미는 없었는데 그래서 더 열심히 <laughs> 읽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가 게임할 때 보상이 되게 큰 퀘스트가 있는데 그게 너무 지루한 퀘스트야. 그래도 해야 되잖아요. 약간 그런 마음으로 정말 꿋꿋이 읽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큰 보상을 받은 것 같아요. 이 책을 통해서 소설은 어떻게 읽어야 될지, 철학서는 어떻게 읽어야 될지 뭐 이런 걸 안 것뿐만 아니라 재미없는 책, 어려운 책, 그리고 시 이런 것은 어떻게 읽어야 될지에서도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많이 가르쳐 주는데 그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태도 그리고 마음가짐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많이 배웠고 여전히 가장 실천하고 있는 것 한 가지는 바로 느리게 읽기입니다. 책에 인쇄된 활자를 전부 다 읽는다고 해서 그게 완전한 독서다라고 할 수 없다는 걸 이 책을 통해서 조금 깨달았어요. 근데 이 느리게 읽기라는 게 정말 해보시면 알겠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 마음이 막 빨리빨리 읽고 빨리빨리 완독하고 싶은 그 욕망이 되게 커요. 그래서 느리게 읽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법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책엔 안 나오는 방법이고 제가 그냥 사짜같이 <laughs> 만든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뭐 따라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제 방법인데 뭐냐면, 책을 읽을 때 어떤 기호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쉼표, 마침표, 따옴표, 띄어쓰기, 문단 나누기 이런 부분을 읽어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쉼표가 나오면은 제가 한숨 들이쉬고 멈췄다 읽고, 마침표가 찍히면은 숨을 한 두 번 정도 들이쉬고 쉬고요. 따옴표, 말따옴표가 있으면은 제가 조금 소리내서 아주 조그맣게라도 소리내서 한번 읽어봅니다. 그리고 문단이 나눠지면은 내가 지금까지 읽은 문단을 머릿속으로 한번 쭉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그 다음 문단을 이제 읽기 시작했죠. 뭐 이런 식으로 저 나름대로 방법을 만들어서 책을 느리게 읽다 보니까 정말 책에서 내가 지금까지는 잘 몰랐던 어떤 작가의 의도나 어떤 이야기의 구조, 흐름 같은 게 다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진짜 오래 걸립니다. 책 읽는데 시간 진짜 오래 걸리고, 저는 또 책 읽으면서 요약 정리를 해가면서 읽는 편이라 정말 정말 오래 걸리긴 하는데, 그렇게 시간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독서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책에서도 이 느리게 읽기가 가장 먼저 소개되고 있거든요. 그만큼 에밀 파게도 이 느리게 읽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느리게 읽기를 이 책을 읽을 때 적용하셔서 천천히 이 책을 읽어 내려가시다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만의 독서 행위의 틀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럼 그 틀을 이용해서 앞으로도 계속 유익하고 즐거운 독서를 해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천천히 읽기를 제외하고는 어떠한 것도 보편적 독서의 기술이 될 수 없고, 다만 다양한 작품에 따른 서로 다른 독서의 기술들이 있을 뿐이다. 자, 이렇게 해서 2월부터 6월까지 테마에 맞는 책들을 좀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이 책이 단순히 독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5권의 책 중에 어떤 책이 가장 끌리시는지 궁금한데 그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읽어보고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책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즐거운 독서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십시오.